안녕하십니까. 100% 손맛입니다. 9월 20일 간밤 다우증시는 정강후약으로 마감했습니다. 오늘 금요일이죠. 금요일 같은 경우는 시장을 어떻게 봐야 되겠습니까? 금요일 날은 토요일, 일요일 단기성 자금은 항상 금요일 날 익절이 나오기 때문에 정강 후약 이런 식으로 패턴이 많이 나옵니다. 아셨죠? 토요일, 일요일에 대한 위험 리스크 관리 차원에서 개인들이 차익 매물도 많이 나오고 기관이나 큰 세력들도 차익 매물이 나옵니다. 다소 작전주나 이런 것 같은 경우는 그런 걸 신경을 많이 안 쓰는데요. 일반적으로 주요 종목은 신경을 많이 씁니다. 지금 어제 종가 매입한 국일제지 오늘 패턴을 한번 보려고 그 전날 월봉 한번 보십시오. 월봉의 거래량의 장대 거래량의 월봉 캔들 진짜 이쁘게 나왔죠. 이거를 초기에 못 잡았던 게 조금 한이 되죠. 지금 현재 캔들 보면 너무 정석으로 올라왔잖아요. 이거 같은 경우는 그래핀이 구글하고 비밀 계약을 했다고 해가지고 재료가 안 밝혀진 거죠. 사실 확신이 없기 때문에 뜬구름 잡는 거 아니냐 이런 것 때문에 지난 6월까지는 그냥 찌라시에 의존해서 이 종목이 시장에서 주목을 받았던 거죠. 지금은 신소재 해가지고 그러니까 전기 금보다도 더 전기 전도율이 높다는 거예요. 이 신소재 그 그래핀이. 그래서 이 그래핀을 한다 그러면 원가 절감이나 이런 부분에 핵심적이죠. 그래서 시장에서 주목을 받고 있는 게 그래핀이에요. 그래서 재료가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들어간 겁니다. 이거는 재료가 있다. 그죠? 재료가 있는데 이제 월봉을 봤죠? 그러면 이제 주봉을 한번 봐봅시다. 주봉도 제가 말씀드렸듯이 항상 정배열, 지금 현재 정배열을 계속 유지하죠. 21선을 유지하면서. 그죠? 얘는 하락하면 4,500원, 4,500원 정도는 잡아주는 종목이에요. 그래서 주가가 혹시 하락을 한다면 700원 정도 하락을 하겠죠. 이거는 상승폭은 지금 주봉 캔들을 만들어야 돼요. 지금 보시면. 그죠? 주봉 저 상태에서 다이렉트로 들어 올리기는 큰 재료가 필요해요. 여기 지금 이 구간처럼 어떤 재료가 필요해서 올리든지 아니면 세력들이 매집이 끝났을 때 급등을 시키는 거예요. 근데 왜 매수를 했습니까? 그럼 지금 이 장대 거래량이 터진 이후 거래량이 없이 2주 조정기간을 거쳤잖아요. 그러면 반드시 세력도 수익 실현을 한번 하려고 들어 올린다. 7,440원까지 올린 후 조정기간을 어느 정도 거치고 다시 6,250원 전고점을 돌파를 못하고 지금 밀리고 있는데, 여기서 다시 힘 모으기를 한번 더 해서 어떤 재료가 나오면 아마 급등을 하겠죠. 어제 시간에 크리스탈 신소재, 얘도 그래핀 관련주죠. 크리스탈, 잠깐만요. 크리스탈 신소재 같은 경우도 이 차트를 보시면 차트가 어느 정도 5일선 만들어 놓고 한번 슈팅 나오려고 하는데 힘이 약하니까 지금 거래량이 안 터졌잖아요. 거래량이 안 터진 상태에서 시간외를 급등을 시켜야지 다음날 갭상승 하겠죠. 그죠? 시간의 단일가 현재를 한번 봅시다. 여기 보시면 2. 몇 프로, 그죠? 상승했죠. 그래서 46만 주 거래량 굉장하죠? 얘는 급등을 2440원, 2420원까지 했으니까 2470원, 75원이 최고 급등을 시켰네요. 시간에. 그죠? 그러면 오늘 최소 3% 이상 출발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겠죠. 2%에서 3%. 그죠? 그러면 크리스탈 신소재하고 만약에 국일제지, 원래 국일제지가 더 끼가 좋습니다. 이놈이 원래 대장이죠. 국일제지가. 크리스탈 신소재는 후발주자예요. 그쵸? 국일제지는 시간에 하락했죠. 근데 시간에 10원, 20원 하락한 건 별 의미가 없어요. 거래량도 32만 주, 웬만큼 물량 소화가 됐죠. 그리고 자전거래라는 걸 간혹 합니다. 시간외에서. 왜냐하면 주포들도 자금이 필요하기 때문에 이 자금을 돌리기 위해서 자전에서 돌려놓고 그 자금을 이제 장중에 배팅을 하는 거죠. 아시겠죠? 매집만 하는 창구가 있고, 그리고 그 자금을 휘둘러서 주가를 띄우게 위한 창구가 있어요. 그래서 그게 굉장히 찾기가 힘들어요. 힘든데, 아, 이거는 자전거래가 가능하겠구나. 30만 주, 20만 주, 40만 주, 이 정도 거래는 자전거래라고 의심을 해야 됩니다. 아셨죠? 그러면 오늘은 동시호가에 금요일입니다. 조심해야 돼. 동시호가 매수는 금요일 날은 항상 조심해야 됩니다. 국일제지를 잘 관심 있게 보시기 위해서는 혹시라도 저보다 싸게 저는 세력은 아니지만 저보다 싸게 매수를 해야지 수익이 날 수 있겠죠? 지금 현재 국일제지 최저점, 단기 저점이 4,800원이에요. 4,800원. 하락하면 한 8%까지 빠질 수 있는데 지금 일봉상 빠질 패턴은 아니에요. 왜냐하면 어제 지지라인에 지지선 잡아주고 장대 거래량 3일치 거를 어느 정도 소화를 시키죠. 하나, 둘, 셋. 3일치 거를 소화를 시키고 3일전 가격 5,460원, 5,540원. 전고점 한번 돌파를 시켜줬잖아요. 돌파를 시키려다가 힘이 부족했던 거예요. 그래서 밀린 거죠. 그죠? 그러면 오늘은 보합 수준, 최소 보합 수준을 유지를 해야 돼. 하락을 혹시 하더라도 5,000원까지, 5,000원 이하는 안 빠져요. 4% 범위까지는 안 빠져요. 빠지게 되면 주식 잡아도 돼요. 아셨죠? 5,000원까지 하락하면 주식 미보유 하신 분들은 조금 잡아도 돼요. 저 300주밖에 안 잡았다고 그랬습니다. 300주. 이제 이 주식이 어떻게 흘러가는지 보려고 300주 잡은 거예요. 다음에 다 큰 금액을 배팅을 하더라도 확신이 있을 때 배팅. 이 종목의 흐름을 정말로 저점을 지지하고 조정이 완료됐는지 확인하고 배팅을 해야 되는 거니까, 이거는 전체 비중의 3% 아니면 5% 이 정도만 넣어놓고 관람하다가 3%에서 5%, 10% 이런 거는 또 급등하면 막 10%, 15% 금방 올라가죠. 그래서 3%, 5% 이 정도 수익을 본다 생각하고, 리스크는 지금 한 7%에서 8%까지도 마이너스 나올 수도 있는 부분이에요. 근데 어제 롱슛의 롱거래량 이게 나왔기 때문에 조정이 하락이 어느 정도 마감되지 않았나 이런 생각에 매수를 종가 베팅을 했던 겁니다. 오늘 아침에는 어제 종가보다 싸게 출발하면 아주 소액, 그리고 오늘 금요일이기 때문에 많이 베팅하면 안 돼요. 종가에 베팅해놔도 돼요. 다음 주 익절하시기 위해서는. 아셨죠? 국일제지는 어제 종가 이하로 저보다 매수가 아래인 사람들은 매수를 조금 하셔도 되고, 이게 하락은 4,880원 61선까지 아주 운이 안 좋을 때 4,880원까지 내려오고 오늘 내려와야 5,000원이에요. 아셨죠? 5,000원에는 매수세가 많아요. 이 종목도. 저번에 흥국석유 얘기했죠? 5,000원 이하는 돈이다. 현금이다. 지금 이것 같은 경우도 5,000원대면 매수세가 많다. 오늘 정확하게 매수 맥점을 국일제진 잡아드렸어요. 저항선은 5,500원대다. 5,500원대를 돌파를 하게 되면 6,300원. 6,300원. 그러면 추세가 완전 전환이 되기 위해서는 1억 주 거래량이 돌파를 하면 완전 추세 전환됩니다. 지금 7,440원에 1억 4,900만 주. 그죠? 1억 4,900만 주를 미돌파를 했어요. 근데 이틀 합계 그거는 돌파를 했는데 지금 거래량이 좀 작잖아요. 이 거래량보다 항상 높이 터져야지 추세가 확실히 전환되는 겁니다. 이 거래량을 잘 보라는 이유가, 제가 항상 보면 캔들 중심보다 캔들은 누구나 보면 이렇게 제가 처음에 가르쳐 드렸던 241선, 120, 60원, 60일, 20일, 51선 이 차트로 두꺼운 선부터 해서 순차적으로 하면 캔들은 금방 잘 보여요. 이동평균선이. 그죠? 또 주식이 언제 빠질 건지까지 다 보이잖아요. 이런 거는. 이게 가장 기본적으로 맞춰놓고 나서 주식 투자를 해야 되는 거죠. 그리고 그 밑에 중간 보조 뭐 MACD 오실레이터나 CCI나 이제 거래량 이제 기본적으로 이건 가야 되는 거고, 그리고 중간에 신호, 응? 가격 급등이 언제 신호가 나왔는지 화살표 같은 경우는 신호죠. 이제 40분이 됐습니다. 40분. 이제 40분부터 호가창이 보이죠? 동시 호가창이 보입니다. 40분에 키움 현재가 한번 봐볼게요. 네, 저 같은 경우는 주식 투자를 가장 안전하게 할 수 있는 거는 동시호가 매매, 종가 매매. 이게 좀 수급이나 어디 주체별 동향이 확실히 나오기 때문에 종가 매매를 좀 확실하다. 중간에 많은 생각, 결정을 내리기까지는 종가 매매를 해야 된다. 지금 호가장 보시면 예상 4,860원, 이 금액에는 안 나옵니다. 아셨죠? 이거는 8시 10분에 지금 43,170주 4,860원. 그죠? 이 금액은 이게 반대 매매 물량일 수도 있지만 이에서 호가장난하는 애들이 있어요. 얘네들이 항상 주식을 호가장난을 해서 8시 50분부터 59분 사이까지 호가장난을 해놓고 주식을 매집할 때 사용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에 개인들이 항상 당해요. 그쵸? 동시호가에 지금 뭐 좀 전에 지지라인 4,860원 이 정도면 누구나 매수한다고 내가 얘기했죠. 5,000원 이하까지 매수. 지금 5,040원이어도 매수해야 됩니다. 이따 아침에. 아셨죠? 5,040원이어도 매수해도 돼요. 5,190원에 15,000주는 진짜 주식일 수도 있어요. 이거는 매도하겠다는 주식. 근데 4,885원 이거는 허매도. 지금 4,900원 4,990원까지 올라왔죠. 다시. 예, 이 호가장난에 마탱이가 가는 거예요. 뭐 이제 예상 체결에 다시 어떤 사람이 또 더 세게 주문했나 보죠. 5,220원. 시간에 78,907주가 거래됐네. 생각외로 많이 거래됐어요. 어제 시간에 30몇만 주까지. 그러면 40몇만 주죠. 그죠? 그러면 오늘은 잠깐 올라갈 수 있겠네요. 크리스탈 신소재 한번 볼까요? 크리스탈 신소재는 어제 시간에보다 낮게 출발하죠. 그죠? 그러면 크리스탈 신소재는 이 금액에는 매수하고 싶어서 8시 59분이나 58분 되면 호가가 더 올라가겠죠. 얘는 수급을 끌어들이기 위한 창구고, 아까 걔는 매수하는 사람을 억제시키게 하는 그런 호가장난이에요. 그죠? 이런 것 같은 경우는 이때가 시간에 2,400원대까지 올라갔는데 누가 이 금액에 팝니까? 안 팔겠죠. 당연히 안 팔아요. 이 금액에는. 전날 어떤 포지션을 움직였는지 알아야 되겠죠. 그리고 이제 내가 좋아하는 미스터블루 한번 봅시다. 미스터블루 7,710원. 이 금액에도 어제 웬만큼 힘들어서 오늘 7,400원까지만 빠지면 매수세 엄청나게 많을 거예요. 7,400원에는 매수 조금 할만해요. 왜냐면 전날 8,400원까지 갔기 때문에 1,000원 하락한 사람은 이에서 손절컷 하신 분들은 침에 들어갑니다. 7,400원은. 7,400원, 7,300원에는 침에 들어가는 거예요. 아셨죠? 이제 7,300원, 7,400원이 우리가 다 추가에 다음에 수익 낼 구간이에요.
아셨죠? 7,400원, 300원 이하로 잡으면 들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 7,000원까지는 주식을 안 깨겠다는 얘네들이 욕구가 <laughs> 있는 거예요. 그리고 수요가 굉장히 많아요. 7,000원대까지는. 그래서 지지라인이 1차 지지라인이 7,000원, 아니 3차 7,000원, 2차는 7,300원에서 400원. 지금은 7,700원인데 7,700원에는 조금 잡을만 하죠. 2% 하락했는데 어제 이놈은 시간에 1% 하락했어요. 장 종료 직전에 7,700원까지, 그죠? 시간에 거래입니다. 시간에. 그쵸? 얘도 거래량 55,000주 많이 거래된 거죠. 얘가 7,700원까지 조정을 왔다가 8,400원이나 이렇게 매매를 했던 사람 단타는 매수를 하죠. 그죠? 매수를 해야 되겠죠. 이런 분들은. 왜냐하면 지금 겹 차이가 600원 정도 차이 나니까 500원까지는 어저께 500원까지 빠질 거라고 생각을 안 했는데 상한가 가겠다 뭐 19%에 올라탄 사람들은 20% 이상 갈 거라고 생각하고 올라탔는데 중간에 매물벽에 부딪힌 거죠. 8일 동안 주가 빼고 하루 17%, 18% 뺐으면 저기 급등을 시켰으면 당연히 빠져나와야 되는 거예요. 제가 익절하세요 이런 사인을 안 해도 빠져나와야 돼요. 미스터블 같은 경우 어저께 그 주요 투자자 주체들 보면 기타 법인이 잡아 매수를 했어요. 그 선수 교체가 된 거죠. 기타 법인이 매수를 들어온 거예요. 기관 거를. 그러면 오늘까지 약간의 반등은 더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어제 종가 배팅을 하신 분이나 시간에 배팅하신 분들이 오늘 8,000원에서 8,200원 사이를 보고 들어왔을 거예요, 아마. 그러면 우리가 혹시라도 동시호가에 매수를 하신 분들은 7,700원 이하로 매수를 하신 분들은 7,700원은 어제 종가 7,900원에 매도를 하겠죠. 2% 정도. 그래서 동시호가. 근데 동시호가 물량이 없어요. 9,000주밖에. 이런 거는 최소 7,800원 이상 출발을 해요. 그죠? 7,800원 꼬리를 달아놓고 올라가야지 원래 세력들이 좋은데 전날 익절하고 전날 종가 베팅 안하고 시간에 베팅 안 한 사람들은 이 종목을 동시호가에 공략하죠. 그럼 9,000주밖에 없는데 이거 누가 가져가겠냐고. 8시 59분 59초, 예? 정확하게 두 호가든 세 호가든 높이 부른 사람들이 가져간다는 거죠. 이 금액 7,740원에는 못 잡아요. 동시호가에. 잡는 사람은 돈 돼요. 돈 100원이든 200원이든 가능한 거예요.
아셨죠? 저는 실전 매매를 하기 위해서 오늘은 미스터블루, 그리고 국일제지, 그리고 마이크로프렌드 세 종목만 볼 거예요. 다른 건 안 봐요. 시장이 돌아가든 어떻게 되든. 예, 제가 첫 강의 때 종목은 2개에서 3개만 봐라. 그리고 하나 정리하면 다른 종목, 하나 정리하면 다른 종목, 이런 식으로 가는 거지, 어떤 종목 상한가 갔다 뭐 했다 이런 거는 내 잔고에 도움이 하나도 안 됩니다. 이 종목이 어떻게 흘러갔는지, 이 종목의 주체별 어디서 매수가 들어오는지 이런 거를 확인해야지 실전 매매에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아셨죠? 그리고 작전주 마이크로프렌드, 이름만 작전주예요. 이 종목은 제가 여러분들께 좀 느긋하게 매매를 하시라고 작전주라고 이름을 붙였는데, 여기 보세요. 거래량 100만 주 이상 막 터지고 나서 170만 주 터지고 그 이후에 거래량이 지금 매집 중이에요. 4,300원까지 끌어내려서 매집을 하려고 그러는데 매집이 안 되는 거예요. 누구 때문에? 저 때문에. 제가 종목을 추천하면 대부분 올라가잖아요. 지금 흥국석유, 그리고 에이티나인베스트, 그리고 쟤는 안 올라갔죠. 대호피엔씨는 아직 작업 중인 것 같아서 아직 미중 무역, 아니, 북미 협상이 잘 되면 그 시점에 어느 시점에 들어가려고 지금 보고 있어요. 맥점은. 그리고 지금 올라갔던 거는 마이크로프렌드도 4,400원대부터 매수를 계속 했기 때문에 지금 수익 중이겠죠. 왜냐면 얘는 10,000원 이상을 보고 매매를 계속 하세라. 그거를 힌트를 드렸으니까 그 부분은 여러분들이 몰빵은 절대 하지 말고 5%에서 10% 범위 내만 매수해서 거기에서도 반은 익절하고 반은 다시 또 저점 내려오면 매수하고 계속 그러시면 이거는 10,000원은 가요. 그리고 여윳돈이 계속 잔고가 늘어나죠. 그러면 오늘은 1000주를 보유해 가지고 500주 익절했다 그러면 수익이 좀 계속 나면서 잔고가 늘어난다 그러면 1100주나 1200주로 늘리는 거예요. 그럼 시장의 유통주가 조금 조금씩 사라지면서 내가 이 마이크로프렌드의 강성주주가 되는 거잖아요. 1000주를 보유하면서 500주를 풀어주고 다시 그 수익 자금이 나오면 밑으로 빠지면 100주, 50주 이렇게 늘리는 거예요. 주식수를. 아시겠어요? 제가 6개월 이상 봐라 이런 종목은 아주 괜찮은 회사이면서도 이 주식은 작전을 들어오면 아주 큰 돈, 목돈 20%, 30% 수익이 나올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제가 이 마이크로프렌드 같은 경우는 올 12월 내년 저희 공장 가동할 때까지 들고 가자 이렇게 해서 대신 10%만, 10%에서 수익이 났다고 그러면 12%, 13%까지 늘릴 수 있어요. 그죠? 그것도 추격 매수는 절대 하지 마세요. 제가 이 정도면 반 익절하고 이 정도면 반 재매수 들어갑시다 이렇게 하면 함께 들어올 수 있는 자금을 별도로 한 5%에서 10% 범위를 가지고 있어라. 왜냐하면 중장기 종목도 있어야지 장타를 때릴 수 있을 거 아닙니까? 돈 하루에 1%, 2% 먹고 장기 때릴 종목을 잡아놔야지 여러분들이 돈을 벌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시장에 주식은 한계가 있고 나오는 주식은. 그죠? 왜? 제 강의가 사실은 안전한 강의인데, 저 사람 강의가 지금 현재 유튜버 한 구독자분이 한 100분이 넘더라고요. 지금 제가 일주일 됐어요. 유튜버를 시작하려고 한 동기가 일주일 됐는데 이분 저분이 홍보도 해주시고 또 저 사람 괜찮다 이런 부분 때문에 보시는 분들이 계속 늘어나요. 그러면 사실 지금 100명에서 이제 나중에 6개월 후에 만약 1000명이 됐다 그러면 1000명이 마이크로 트렌드 1000주씩만 걷고 있으면 몇 주죠? 100만 주예요. 그러면 시장에 나오겠어요? 지금 50만 주도 안 되는데 유통주가 위에서 깨차고 안 나오죠. 그 사람들이 계속 수익을 내고 10% 가지고 있던 거에 5% 익절해서 수익 내고 11% 만들고 12% 만들고 13%를 그 수익 나은 자금으로 만들면 이 종목이 어떻게 되겠어요? 올라가 버리겠죠. 여러분한테 기회가 오겠어요? 그죠? 이것도 보시면 외국인들이 계속 잡아요. 그죠? 개인들만 털려요. 제가 좋은 종목을 줘도 왜 개인들만 털릴까요? 그죠? 외국인들 이제 눈치를 깠죠. 얘들은 기존에 익절하고 얘네들은 상한가에 익절했죠. 6,100원 얼마에 익절하고, 그쵸? 5,800원에 익절하고 저점에서 잡아야 되는데, 그죠? 5,470원에 매수하고, 그죠? 6,100원에 기관이 사모펀드가 매수했던 거, 뭐 사모펀드 뭐 전부 정리 못했지. 그죠? 그러면 4,300원에서 4,600원의 매집 구간인데 이거에서 누가 어떤 놈이 주가를 바로 올리겠냐고요. 근데 주식이 시장에서 계속 사라지게 되면 기존에 그 주가 조작을 했던 사람들, 주가 조작 상승을 준비했던 사람들이 이제 긴장을 하게 되죠. 아, 저 사람들은 진짜라 프로들, 꾼들이 들어왔구나. 프로들, 꾼들이 들어오고 주식이 안 나오는구나. 아무리 흔들어도 밑에서 더 매수하고 더 단단해져 버리는. 그러면 이 주식은 안전하게 상승하는 종목이 돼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시장의 소문이 더 많이 나기 전에 저라는 유튜버가 진실된 공부를 가르쳐 주면서 수익이 계속 나더라. 미스터 블루도 대부분 다 수익 났죠? 그죠? 수익이 났다. 저 사람이 추천 주는 거는 수익이 났다. 이 소문이 나면 일반 전문가 어떤 사람들이 유료도 수익이 잘 안 나는데 무료 실전 공부 가르쳐 주면서 종목마다 찍은 것마다 올라가요. 그러면 어떤 사람 말을 듣겠어요? 제 말을 듣겠죠. 너무 믿어서 뭐 100%씩 때려버리고 몰빵 때리고 이게 문제가 되는 거예요. 제 원칙은 5%에서 10% 범위 한 종목에 그거를 나눠서 들어가는 거. 그것만 지켜주시면 여러분들 전부 다 지키는 매매, 잃지 않는 매매 할 수 있습니다. 지금 현재 구독자분들 100분 있어요. 이 100분이 1000분, 10,000분이, 5만 분, 10만 분이 돼버리게 되면 제가 말 한마디 하면 이 주가가 다 떠버려요. 정확한 FM대로 공부를 해줬는데 이 공부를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기 위해서 제가 항상 장 시작할 때나 장 끝날 때나 제 계좌를 오픈을 해주면서 실전 매매 강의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제 강의가 여러분들이 도움이 됐다면 좋아요, 구독 해주시기 바랍니다.